지금 보고 있는 것은 메뚜기, 메뚜기 입을 보고 있어요. 입, 입. 약간씩 메뚜기가 입을, 이빨을 움직이고 있어요. 이빨이 위에 있는 것도 이빨인가 어떤 거 이빨인지 모르지만은 밑에, 밑에서 야금야금 하는 그 씹는 흉내가 있어요. <laughs> 신기하네. 음, 이빨이 움직여요. 조금씩 움직여요. 이건 메뚜기예요, 메뚜기. 아직, 아직 들애가 메뚜기가 많이 크지는 않았고 중간쯤, 가을철에 비하면 한 중간쯤 됐어요. 아주 많이 메뚜기가, 메뚜기가 크지는 않았어요. 지금 매크로 렌즈로 메뚜기 입을 지금 찍고 있어요. 메뚜기가 아직 크기를 덜 해가지고 아직 많이 가을처럼 씩 많이 크지는 않았어요. 중간쯤 되는 메뚜기를 생각하면 돼요, 이것은. 메뚜기 이빨이 밑에, 밑에, 밑에 두 개, 위에 두 개, 위에 두 개, 여섯 개인가 어쩐가 몰라도 밑에 두 개만 자주 움직인다 생각이 드네요. 메뚜기 이빨은 이걸로써 끝냅니다.